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간단히 표현하면 B와 D 사이에 있는 C라고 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을 많이 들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어, 여기서 알파벳 B는 탄생을 의미하는 birth고 또한 D는 죽음을 나타내는 데스입니다. 그리고 이 두 단어 사이에 있는 것이 바로 C, 초이스입니다. 다시 말해서 선택이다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삶은 태어나는 순간부터 죽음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선택의 연속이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로봇처럼 만드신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셔서 매 순간마다 스스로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내리는 이 크고 작은 선택들이 모여서 결국 우리의 인생을 이루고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로 우리의 삶이 결정됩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과연 어떠한 선택을 하며 살아야 하는지 함께 생각해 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세상을 사는 것이 힘든 이유 중 하나는 아마도 매사에 선택해야 하는 부담감 때문일 것입니다. 기본적인 의식, 의식주 문제로부터 시작을 해서 신앙적인 문제까지 우리는 늘 선택하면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야 합니다. 정치, 교, 경제, 교육, 문화, 그리고 우리의 전 삶의 영역이 우리의 선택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것을 잘못 선택하면 잘못된 결과가 우리에게 있게 되고 또한 잘 선택하면 좋은 결과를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선택이란 것은 늘 우리에게 스트레스, 스트레스가 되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서 무엇을 어떻게 선택해야 하겠습니까? 어떻게 하는 것이 잘 선택하는 것일까요? 물론 세상에는 여러 가지 기발한 아이디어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의 삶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 신앙인들은 어떻게 선택해야 하겠습니까? 오늘의 본문은 우리에게 이 선택의 중요성과 간단한 기준을 가르쳐 줍니다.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를 우리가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입니다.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멘. 어, 아브라함 일행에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바로 그것은 땅이 좁아짐으로 인해서 다툼이 생겨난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다툼을 평화롭게 해결하기 위해서 이 조카 롯과의 땅 분할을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땅에 대한 선택권을 먼저 롯에게 줍니다. 그러자 롯은 어떻게 선택을 합니까? 바로 요단 지역을 선택을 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 땅의 비옥함 때문이었습니다. 그곳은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했습니다. 어, 소알까지 물이 넉넉했다라는 말은 그 땅의 비옥함과 광활함을 표현하는, 나타내는 그러한 표현인 것입니다. 당시 이 유목민들에게 있어서 가장 큰 재산이 무엇이었겠습니까? 바로 넓은 들판과 넉넉한 물이었습니다. 이것은 현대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넉넉한 사업 자본과도 같고 또한 목이 좋은 그러한 장소와도 같은 것입니다. 이 넉넉함과 풍요로움이 롯으로 하여금 그 땅을 선택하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십 절의 표현을 우리가 한번 주목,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십 절에 보면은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서 눈을 들어 바라보았다라는 이 히브리어의 표현은 단순한 시각적 행위 그 이상을 나타냅니다. 종종 우리의 마음의 방향 그리고 우리의 욕망을 나타나기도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래서 롯은 이 아브람이 내가 좌하면 내가 우하고 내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라는 이런 제안을 했을 때에 서슴없이 눈을 들고 이 요단 지역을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평소에 이 롯의 마음이 이 요단의, 요단 지역의 비옥함에 있었음을 우리에게 충분히 암시하고 있습니다. 이 광활하고 물이 넉넉한 이 요단의 들판은 이 유목인의 삶을 살던 롯에게는 그에게는 있어서 꿈이자 또한 소망이었습니다. 그래서 롯은 그 땅을 차지할 기회가 왔을 때에 주저하지 않고 바로 그 땅을 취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롯에 대해서 어떠한 감정이 드십니까? 롯을 향해서 어떠한 평가를 내리고 싶으십니까? 어쩌면 롯은 오늘을 살고 있는 현대인들에게 또한 저와 여러분에게 시대를 지혜롭게 사는 표상일 수도 있습니다. 또는 성공시대에 인기 있는 연사일 수도 있고 잘 팔리는 베스트셀러의 책에 성공한 그런 주인공일 수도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오늘의 시대가 우리에게 이러한 삶을 주고, 주문하고 있지 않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주변 사회가 우리를 롯과 같은 삶으로 떠밀지, 떠밀고 있지 않냐라는 것입니다. 롯은 자신에게 찾아온 이 기회를 십 분 활용할 줄 아는 그러한 민첩한 사람이었습니다. 판단이 빠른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실적 상황에 바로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롯의 선택에 대해서 어떠한 시비도 걸 수가 없을 것입니다. 기회는 붙들어야 하는 것이고 선택을 할 때에는 분명 유익한 것을 결정해야 한다라고 저와 여러분들은 배웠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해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롯의 신분에 있습니다. 롯은 일반 자연인, 자연인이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께 속한 바로 신앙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자녀, 자녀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신앙인에게 있어서는 언제나 이 선택의 관점과 기준이 일반 사람들과는 달라야 합니다. 여기 계신 성도님들도 세상 사람들과는 소속이 다르지 않습니까? 바라보는 목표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지 않으십니까? 또한 성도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세상을 사는 방법이 그들과 다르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앙인들은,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들은 선택의 관점 또한 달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이 세상에서 정신없이 쫓기며 살다 보면은 이러한 신분을 잊어버릴 때가 매우 많은 것 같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소속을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무엇이 원리고 무엇이 기준인지를 우리는 까맣게 잊어버리며 이 세상에서 살아갈 때가 참 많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치 세상의 것들이 우리의 것인 양 속고 지나갈 때가 매우 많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무엇을 우리가 분명히 해야 하고 무엇이 달라야 하겠습니까? 먼저 우리가 이 롯의 결과를 살펴보면서, 이 롯의 선택의 결과를 보면서 이 선택의 중요성과 바른 선택의 관점을 우리가 이 시간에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롯은 선택한 것들을 다 잃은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 본문 뒤, 이후에 나오는 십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재물과 양식을 빼앗아가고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아멘.
이것이 바로 롯의 잘못된 선택의 결과입니다. 자신이 선택한 이 소돔 땅에서 결국은 자신이 원래 가졌던 것까지 다 빼앗기고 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선택을 잘못하면 우리는 손해를 겪게 됩니다. 또한 육체적인 고통을 겪을 수 있습니다. 재물을 빼앗기고 자신이 붙들리는 그러한 어려움을 겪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마음의 평안을 누리지 못합니다. 베드로후서 이 장 팔 절에 보면은 이는 이 의인이 그들 중에 거하여 날마다 저 불법한 행실을 보고 들음으로 그 의로운 심령이 상하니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심령이 상했다라는 말은 바로 마음의 평안을 얻지 못했다라는 뜻입니다. 그 심령의 영적인 상처를, 영적 상처를 받았다라는 뜻입니다. 롯은 자신이 선택한 이 물 좋고 땅 좋은 소돔성에 살면서도 그의 마음은 평안하지 못했다라는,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영은 날마다 괴로움에 묵혔다라는 것입니다. 그의 삶에 있어서 만족함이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선택을 잘못하면 이처럼 마음의 평안을 빼앗기게 됩니다. 그리고 심령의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롯은 어떠한 선택을 했습니까? 그의 선택에 있어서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렇다면 어떻게 앞으로 선택을 하며 살아야겠습니까? 첫 번째로는 눈에 보이는 대로 선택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십 절에 보시면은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을 바라본즉이라고 시작을 합니다. 롯은 자신에게 이 선택의 기회가 주어졌을 때에 이 자신의 눈에 좋게 보이는 대로 선택을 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이 롯의 선택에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근거되지 않았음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언제나 이 여호와의 말씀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고 우리의 근거여야 합니다. 그러나 롯은 세상 사람들의 방법으로 이 안목의 정욕을 따라서 선택을 하고 맙니다. 이는 창세기 삼 장에서 하와가 선악과를 선택했던 방식과 매우 흡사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보면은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다, 나무가 있다라고 합니다. 이것처럼 이 안목의 정욕은 신앙인의 기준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태초에 에덴 동산에서 이 아담과 하와의 잘못된 선택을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이 하나의 알게 하는 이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않고 이 자신들의 눈이 보기에 보암직하고 또한 먹음직하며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러움을 따라 이 아담과 하와는 그 선악과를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어떠합니까? 하나님의 동산에서 내어 쫓기며 죄인이 되어서 결국은 죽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은 이렇게 저와 여러분에게 경고합니다. 이 시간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아멘. 그러나 또 히브리서 십일 장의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은 한결같이 그들은 믿음으로 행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안목의 정욕을 따라 선택하지 말고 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선택의 가치관이 분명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로, 롯의 선택의 기준은 무엇이었습니까? 물의 넉넉함이 이 롯의 선택의 기준이 되었습니다. 물이 넉넉하여 그 땅을 선택했다라는 것은 롯의 가치 기준이 신앙적이기보다는 바로 세상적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사실 롯이 이 물이 넉넉한 요단의 들판을 선택할 때에는 이미 그는 소돔 성읍까지를 내다보았던 것입니다. 멸망 전의 소돔과 고모라 성읍은 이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물이 넉넉한 요단의 들판에서 이 롯은 소돔과 고모라의 성읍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십일 절과 십이 절에 보시면은 그러므로 롯이 요단 온 지역을 택하고 동으로 옮기니 그들이 서로 떠난지라. 아브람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장막이란 것은 곧 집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라는 말을 우리가 한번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 롯의 마음이 소돔성의 풍부함과 이 향락에 빼앗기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결국 롯은 소돔성에 들어앉아 살고 만다라는 것을 이후에, 이 이후에 창세기 십구 장에서 우리는 또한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이 소, 소돔과 고모라는, 고모라는 어떤 성읍이었습니까? 어떤 곳이었습니까? 성경은 십삼 절에서 소돔 사람은 악하여 여호와 앞에 큰 죄인이었더라 라고 기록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소돔과 고모라는 죄 많은 도성이었습니다. 그곳 사람들은 하나님이 싫어하는 삶을 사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악한 사람들이었고 큰 죄인이었습니다. 창세기 십구 장에 보면은 이들의 죄의 한 단면을 소개하고 있는데, 소돔 사람들은 동성애를 공공, 공공연히 즐기던 그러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폭력을 서슴없이 일삼, 일삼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이 사는 도시는 화려하고 비옥한 곳이었지만 그곳은 정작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는 이 죄가 불야성을 이루던 곳이었습니다. 그 도시가 그렇고 그 도시의 사람들이 바로 그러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롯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롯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죄를 미워하며 하나님을 경배하고 살아야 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은 이 소돔과 고모라의 아름다움과 화려함에 마음을 빼앗긴 것입니다. 문제는 지금 이 롯의 계산에는 이 하나님과 죄에 대한 개념이 전혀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그의 선택에 있어서 중요한 문제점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분명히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신앙인에게 있어서 최고의 가치는 물질의 넉넉함이 아닙니다. 화려한 문화의 즐김이나 이 생활의 풍요로움을 만끽하는 것도 아닙니다. 신앙인의 최고의 가치는 여호와를 앙망하는 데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를 바라보는 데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목적은 하나님을 경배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또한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데 있다라는 것을 꼭 마음속에 새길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우리 신앙인의 최고의 가치는 여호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신앙인의 삶을 사는 데 있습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삶의 선택의 기준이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마음을 팔고 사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 우리의 시선이 고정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는 근시안적인 선택을 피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롯의 선택 기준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현재였습니다. 현재의 넉넉함이 선택의 기준이었다라는 것입니다. 현재 자신의 눈에 보이는 대로, 이 마음이 끌리는 대로 이 롯은 선택했던 것입니다. 현재의 유익이 선택의 기준이 된 것입니다. 롯의 계산에는 현재가 전부였습니다. 우리 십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롯이 눈을 들어 요단 지역을 바라본즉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니 여호와께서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여호와의 동산 같고 애굽 땅과 같았더라. 아멘.
성경은 물이 넉넉한 땅을 소개하면서 여호와께서 이 소돔과 고모라를 멸하시기 전이었으므로 라는 특이한 단서를 붙여 놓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엇을 암시하는 것입니까? 롯의 선택은 현재에 묶인 근시안적 선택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롯은 눈을 들어 들판을 바라볼 때에 내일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장차 다가올 소돔 성읍에 대한 이 여호와의 심판을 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오늘을 살지만 내일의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선택 역시도 장차 올 하나님의 심판과 이 영원한 나라를 바라보면서 이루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아브람은 어땠습니까? 그는 조카 롯에게 선택권을 맡겼습니다. 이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신뢰하고 이 골육과의 다툼을 피합니다. 그는 오늘 현재의 자신의 눈앞에 펼쳐진 상황만을 보지 않았습니다. 장차 이루어질 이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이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 롯에게 먼저 선택, 여기 롯에게 먼저 이 선택권을 주었다라는 것 자체가 의미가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신뢰했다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어, 팀 켈러 목사님은 아브람이 롯에게 먼저 선택을 맡긴 것은 자신이 붙들고 있는 것이 땅이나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과 인격이었기 때문입니다. 신앙은 우리가 가진 것을 빼앗길까 두려워 움켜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두 손을 펴는 행위입니다. 라고 말을 했습니다. 또한 존, 파이, 존 파이퍼 목사님은 롯은 눈앞에 보이는 이익을 선택했지만 이 아브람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약속을 선택했습니다. 눈앞의 이익은 우리를 순간적으로 만족시킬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한 만족을 줍니다. 아브람의 선택이 믿음의 선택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 선택의 결과가 어떠합니까? 아브람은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습니다. 십사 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은 십사 절부터 십칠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너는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횡으로 두루 다녀보라. 내가 네게 그것을 주리라. 아멘.
여러분, 아브라함이 무엇을 이뤘는가를 보십시오. 이 롯에게 선택권을 양보해 주었던 아브라함, 이 하나님의 주권을 온전히 신뢰, 신뢰했던 아브라함은 아무것도 잃은 것이 없습니다. 오히려 셀 수 없는 이 하나님의 축복이 선포되고 있음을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마지막을 보십시오. 이 구절을 롯의 선택의 결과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이 시간 함께 읽기를 원합니다. 십팔 절입니다. 이에 아브람이 장막을 옮겨 헤브론에 있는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이르러 거주하며 거기서 여호와를 위하여 제단을 쌓았더라. 아멘. 여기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더라 라는 이 표현을 우리가 주목해 보기를 원합니다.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았더라 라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을 주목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름다운 모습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진정 바른 선택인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행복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참된 성공의 비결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헤브론은 교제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 이 마므레는 부요 풍성함을 상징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바른 선택을 하면은 영적인 충만한 삶과 살아있는 교제가 있을 뿐만 아니라 윤택한 삶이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롯이 되든지 아브람이 되든지 둘 중에 한 가지 삶을 선택하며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세상적인 가치관, 짧은 시야와 인간적인 견해만으로 선택을 하면은 우리의 나중은 불행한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주목하고 신앙적인 가치관으로 내일을 내다보며 선택을 하며 살아간다면 행복을 얻게 될 수 있을 거란 사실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펴본 아브람과 이 롯의 선택 이야기는 단순히 옛날 두 사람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각자의 삶에 너무나도 중요한 질문을 주고 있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을 바라보고 살고 있는지, 내가 선택하는 그 기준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선택의 끝에는 하나님이 계시는가 하는 질문입니다. 롯은 눈에 보이는 이익과 편안함을 선택을 했지만 결국 그는 모든 것을 잃었습니다. 그러나 아브람은 하나님의 주권을 믿고 믿음으로 그것을 선택을 했고, 하나님은 그에게 셀 수 없는 축복과 약속을 부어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한 선택은 결코 손해가 아닙니다. 그것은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는 신앙의 여정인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닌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당장의 편리함과 이익이 최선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고 믿음으로 선택하며 또한 내일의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히 모든 축복으로 더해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선택들을 돌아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내 안의 기준은 바로 세상의 기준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인지, 또한 나의 시선은 사람들의 인정과 세상의 유익을 향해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과 영광을 향해 있는지 우리가 이 시간 되돌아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아브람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고 신앙의 가치로 선택을 하면서 여호와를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단을 쌓아가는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럴 때 우리의 삶의 자리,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와 일터가 바로 곧 헤브론이 될 것이며, 그곳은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가 있는 이 마므레, 마므레의 상수리 수풀이 될 것입니다. 이 시간 함께 다짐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모든 선택에 주님의 말씀이 기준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순간의 편안함보다 영원한 생명을 바라보게 하시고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주님의 약속을 붙들게 하소서라고 우리가 이 시간 결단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선택할 자유를 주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선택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기뻐하는 선택의 사람으로 또한 날마다 여호와를 위하여 단을 쌓는 이 예배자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